안녕하세요. 오소행성입니다. 오늘은 닭갈비 볶음을 할 거예요. 재료로는 대파, 양파, 팽이버섯, 당근, 그리고 행사가로 구입한 우리 집 닭갈비예요. 이건 냉동식품이라서 해동을 했어요. 닭갈비를 예열하지 않은 팬에 쏟아 부어요. 양념육이라서 팬이 너무 뜨거우면 팬 바닥에 달라붙어서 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버리는 거 없이 짤 수 있죠. 불을 세게 켜고 타지 않게 팬 가장자리에 기름을 조금 둘러줘요. 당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요. 갑자기 모양 내고 싶어져서 당근에 칼집을 했어요. 잘라낸 건 내 입으로 쏙! 은행나뭇잎 닮은 꼴. 칼 무서워하면서도 아이들을 위해 이런 것도 했었네요. 한 번 더 애쓰는 내 입으로 쏙! 가끔씩 타지 않게 볶아줘요.
대파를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서 반으로 잘라요. 닭고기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때 필요한 건 뭐다? 집게다. <laughs> 어느 정도 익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줘요. 썰어놓은 양파를 넣어줘요. 대파도 넣어줘요. 팽이버섯도 반으로 잘라 먹기 좋게 뜯어 넣어줘요. 이제 들어간 야채들이 숨 죽을 때까지 볶아주면 끝이에요. 식욕 돋우는 맛있는 소리 좀 들어보세요.
완성.
이제 그릇에 먹을 만큼 담습니다. 깨 솔솔.
오소행성입니다. 아까 좀 전에 했던 닭갈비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위에 좀 깨를 뿌렸어요. 이렇게 놔야지 잘 보여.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음.
맛이 어때?
맛있어. 어,
좀 더 세밀하게 맛 표현을 해봐.
난 잘 못하겠다.
일단 엄마가 다시 해볼게. 한 번 더. 일단 닭고기는 굉장히 부드러워. 어느 부위인지 안 써 있었거든? 근데 아마 닭다리살 부위인 것 같아. 굉장히 부드럽고 양념은 그냥 제육볶음 맛, 어, 제육볶음 같은 그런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한 그런 맛.
제육볶음.
음, 잡내 같은 건 안 나. 지금 이런 채소를 엄마가 팽이버섯도 넣고 양파도 좀 넣고 대파도 좀 넣었거든?
음.
당근도 넣고. 이런 야채를 안 넣었으면 우리 입맛에는 간이 셌을 수도 있겠다. 간이 충분히 세니까 이런 야채를 곁들여서 볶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음. 이렇게 야채를 충분히 곁들였는데도 싱겁거나 하지 않고 맛있어요.
음.
돼지고기 제육, 제육볶음이 아니라 닭갈비 제육볶음이네, 그지?
음.
음. 닭갈비라는데 그냥 닭다리살로 한 것 같아. 부들부들.
닭볶음탕? 뼈 없는 닭볶음탕 같은 느낌인가? 그건 아닌가?
국물 없는 닭볶음탕.
음.
음. 그러니까 탕이 아니라 국물 없는 닭볶음.
닭볶음.
<laughs> 그게 닭갈비요.
그네.
음.
그거네.
음. 그거네. <laughs> 맛있어요, 결론은? 맛있으면 됐죠? 음. 이거 하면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비벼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양념이 맛있어서.
음. 양념이 맛있네.
음, 달콤 매콤한 맛이라서 나쁘지 않아. 무슨 숯불 향이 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게 좀 아쉽지만 사 먹는 것처럼 그렇게 숯불 향이 나는 게 아니라서. 음, 그러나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맛있다. 음.
그리고 팽이버섯은 더 넣어도 될 걸 그랬다.
응.
음.
아파.
오늘도 맛있는 거 먹고 오소행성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드시고 오소행성 하세요.
볶음밥 먹는 것도 보고 가요.
안녕하세요. 오소행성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먹고 남은 닭갈비를 볶음밥으로 해 먹으려고 해요. 김은 요렇게 찢어 구워서 찢어 놓는데 양념된 김이 아니라서 손에 뭐 묻을 걱정이 없어서 그냥 요렇게 봉지에 넣을 필요도 없고 손으로 그냥 이렇게 찢어서 준비해 줍니다. 그냥 파래김 구운 거예요. 세 장인데 착착 접어서 네모나게 손바닥만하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찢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팽이버섯을 넣을게요. 준비된 재료들을 차례로 넣어요. 맛있어 보이라고 고춧가루를 더 넣어요.
치즈 두 장 얹고 뚜껑 덮은 다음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열면 치즈가 먹기 좋게 녹아 있어요.
음. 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오소행성입니다. 또 인사드리네요. 지난번에 먹고 남은 닭갈비로, 어, 볶음밥을 했어요. 짜자잔. 오, 맛있겠다.
와,
이렇게 보여줘봐. 치즈 녹은 거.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
엄마가 할게, 그러면.
너무 무거워?
<laughs>
무거워!
어, 엄마가 하는 게 나을 듯. 이렇게 됐어요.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먹어보자. 맛있었으면 좋겠다.
치즈부터.
치즈부터.
어,
이거 네 거, 이거 내 거.
그래. 어, 닭갈비만 떠졌어.
숙주도 넣고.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음, 집에 있는 거 다 넣었어. 음, 음, 맛있어요.
응, 맛있다.
음, 음,
약간 깻잎이 최고다.
음, 깻잎도 넣고. 깻잎 샀는데, 삼겹살도 행사하길래 사면서 깻잎도 샀는데, 작은 것들이 있더라고, 씻다 보니까. 그래서 작은 것들은 여기다 이제 잘라놓은 거야. 숙주랑 팽이버섯 넣었더니 식감 아주 좋구만.
응,
음.
밥을 좀 먹고 싶은데 닭갈비가 너무 많아.
<laughs>
밥을, 밥, 밥, 밥을 좀 먹고 싶어.
음. 정말 맛있어요. 참기름이 없어서 깨를 좀 많이 넣었거든요. 참기름이 똑 떨어져가지고. 근데 참기름 없어도 깻잎하고 치즈가 들어가니까 괜찮아.
음,
물론 넣으면 더 맛있겠지만. <laughs> 참깨 많이 넣었어 대신에.
맛있다.
음.
아, 오돌뼈 수고.
음. 여러분들 이거 볶음밥 같은 거 할 때 숙주나 팽이버섯 있으면 넣어서 같이 볶으세요. 식감도 좋고, 음, 맛있어요. 오늘도 오소행 했, 오소행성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오소행성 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소행성 오랜만에 해볼까? 오소행성.